그러지.
적극적이신데?
어, 아니야, 아니, <laughs> 그거 빠는 거 아니야.
엄마 그게 트레이도 닦아줄게. 그래, 먹어보자.
그거 빠는 거 아니에요.
잠깐 뜨거운가?
아니, 먹어도 될 것 같아.
<laughs> 한 번씩 웃는 건 뭐야?
어, 온몸이 찌릿찌릿해 아주 그냥. 새로운 게 들어오니까.
응. 음, 이렇게 맛있었어. 그렇구나.
하윤아, 맛있어?
이렇게 해주래, 아빠가.
어휴, 먹는 걸 뱉는 거, 어휴, 부족해요. 아이, 좋아요.
먹고 딱지 어린이. 괜찮아? 아이나?
신세계를 맛보고 있어요.
냠냠. 아이, 좋아요.
어서 먹어.
아이, 예뻐. 또 줄까?
맛있나 봐, 진짜.
음, 누가 뭐라 그래?
맛있어, 하윤아?
아빠가 뜯어 먹을 것 같아.
엄청 맛있어? 막 범벅을 하고 먹네, 아주 그냥.
잘했어. 맛있다. 아, 혀가 더 빨라, 그치? 아, 맛있어.
코 왜?
냠냠.
지금 이제 안 주면 울겠다. <laughs> 그지, 양아이.
<laughs> 어떻게 알았어?
그지, 양아이니. 안 주면 울 것 같은데. 맛이 들렸어요, 아주. 맛있어요.
아, 아이, 잘하네. <laughs> 아, 엄마 행복해. 엄마 행복해. 냠냠. 엄마 행복해.
야, 너 오늘 처음 맛보고서, 그렇게 욕심부려도 되는 거야? 어, 뭔진 알고 먹는 거야, 너? 다 먹겠다, 하윤이.
아이, 맛있어.
하윤이 맛있나 보네. <laughs> 아이, 좋아요.
먹고 딱지.